글로벌 S랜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성분들 나이 들면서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어디신가요? 아마도 많은 여성분들이 피부를 꼽으실 텐데요. 저도 한 해 한 해 얇아지고 처지는 피부를 보면 정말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피부 속까지 영양분을 전달해주는 그런 화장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더 리셀 화장품을 소개해드릴 강사 송지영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서 세월의 흔적이 가장 잘 보이는 곳이 어딘가요? 네, 바로 얼굴 피부입니다. 몸은 그래도 옷으로 가리면 되는데 얼굴은 가릴 수가 없잖아요. 저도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을 뵈면 얼굴만 봐도 어떤 분들은 굉장히 고생한 것 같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피부가 너무 좋아서 왠지 저분은 고생 하나 안 하셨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서는 눈, 코, 입이 예쁜 것보다는 피부가 예쁜 분들이 정말 시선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피부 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은 기초 화장품을 잘 선택해서 사용하는 거겠죠. 소중한 나를 위해서 우리 명품백은 못 사더라도 기초 제품 하나만큼은 확실히 투자하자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하이프레젤 리포좀 공법을 적용시킨 원료를 중심으로 수년간의 연구 노하우를 통해 개발된 프리미엄 코스메틱 브랜드 더 리셀입니다. 여러분들의 피부를 윤기 있고 촉촉하게, 매끄럽고 탄력 있게 가꿔드리겠습니다. 각종 모임에서 우리 시선 좀 받아볼까요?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의 변화, 더 리셀 화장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리셀 뜻은요, 피부 진피라는 뜻의 더마와 세포를 재생시킨다는 리셀이라는 뜻으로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전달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만들어드리겠다는 뜻입니다. 다음 화장품 구성을 볼 텐데요. 기초 삼 종 세트, 솔루션, 에센스, 크림, 그리고 단품 이 종, 선크림, 비비크림까지 더해져 총 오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더 리셀 화장품만의 차별화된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더 리셀 화장품만의 차별화된 공법, 하이프레젤 리포좀 공법입니다. 하이프레젤 리포좀 공법은 화장품의 좋은 유효 성분이 깊숙이 흡수될 수 있도록 리포좀이라는 캡슐을 이용해서 피부 인지질의 이중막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세계 특허 기술의 공법입니다. 하이프레젤 리포좀 공법은 보습력, 유연성, 탄력성 등을 증가시키는 그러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특징은 바르는 보톡스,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에잇입니다. 일단 이름이 길고 어려운데요. 펩타이드란 피부를 구성하는 단백질의 작은 성분인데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피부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합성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이 원료는 헥사펩타이드의 아세틸화 반응으로 이루어진 합성 원료로 보톡스와 유사한 기능을 해서 일명 바르는 보톡스, 주름 다림이라고도 불립니다.
아세틸 성분으로 인해 흡수가 더 쉽고 피하 근육을 이완시켜 주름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기존 주름, 새로 형성되는 주름까지 모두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완화시키는 성분입니다. 무독성이라 지속적인 사용 가능하고요. 주름 개선, 피부 탄력 증가에도 도움을 주는 원료입니다. 다음은 식약처로부터 미백과 주름 개선이 인증된 원료 두 가지의 기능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성분들이라면 밝고 환한 피부 모두들 원하시잖아요. 피부의 미백 효과를 도와주는 원료가 바로 나이아신 아마이드 성분입니다. 우리 인체의 필수적인 요소로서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멜라닌 색소가 피부의 표피층으로 이동해 기미와 잡티가 생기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두 번째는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아데노신 성분입니다. 주름 기능 개선하면 비타민 성분인 레티놀도 있는데요. 레티놀은 산소와 자외선에 많이 취약하고 안전성 문제로 논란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 아데노신은 비교적 안전한 물질로 체내 축적이 되지 않아 레티놀보다 훨씬 안정적이며 우수한 지속력을 보이고 있고 자외선에도 변화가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 내에서 단백질을 합성시켜 피부 탄력을 강화하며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더 리셀 화장품이 좋은 이유는 첫 번째 원료에 있습니다. 음식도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해야 맛있는 음식이 나오듯이 화장품도 좋은 원료를 사용해야 당연히 좋은 제품이 나오겠죠. 첫 번째 원료는 병풀 잎수입니다. 원산지가 마다가스카르인 허브과 식물로 이미 오래전부터 민간에서는 건강이나 미용관리용으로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병풀 잎수는 병풀의 잎을 수증기로 증류하여 얻은 수용액 성분으로 연고나 화장품 등의 원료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호랑이가 이 풀의 아픈 부분을 비벼서 치유한다고 해서 타이거 허브, 호랑이 풀로도 불립니다. 피부 진정, 색소 침착 완화, 피부 탄력 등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모뿌리 추출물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지모라고 불리는 풀의 뿌리줄기입니다. 여기에 다량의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약재 용도로 쓰이기도 합니다. 찬성질이 있기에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이나 기관지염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지모뿌리 추출물은 보르피린 구성 성분으로 피부 탄력 강화, 영양 공급, 피부 진정, 피부톤 개선, 보습 관리에 탁월한 기능을 보이는 성분입니다. 그 외에도 락토바실러스 연꽃씨 발효 여과물, 락토바실러스 콩 발효 추출물 등은 우리 피부에 좋은 유익균을 형성해서 피부 생태계를 개선하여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피부에 사용하는 이러한 원료들, 과연 안전한지 걱정되시죠? 매일 피부에 바르는 건데 제품에 들어간 성분의 안전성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더 리셀 화장품의 원료들은 이더블유지 안전 등급을 받은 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더블유지는 미국 환경그룹 비영리 단체로 화장품의 원료인 안전성을 토대로 일에서 십 단계로 등급을 나누고 있습니다.
더 리셀 제품은요, 가장 안전한 등급인 일, 이 등급의 원료를 사용하여 순하고 안전한 제품으로 모든 연령층이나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화장품 사용도 순서에 맞게 잘 사용하셔야겠죠. 지금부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세안을 하신 후에 솔루션은 안에 있는 내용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요. 고개를 살짝 든 상태에서 사에서 오 회 정도 분무해 주시면 됩니다. 뿌려주시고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좀 더 솔루션의 기능을 극대화시키고 싶으시면 한 번 더 뿌려주시면 됩니다. 솔루션이 마르면 다음은 에센스를 스포이드로 눌러서 살짝 펴 발라주시고요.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크림을 바르겠습니다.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는 메이크업을 하셔야 되니까 적당량을 바르시면 되고요. 저녁에는 좀 더 듬뿍 발라주신다면 피부가 빠른 속도로 개선이 될 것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발라보니까요, 굉장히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광채가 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요즘 자외선 굉장히 강하죠? 선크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선크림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네, 제가 선크림을 발라보니까요, 피부에 백탁 현상 없이 발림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야외 활동 시에는 두 시간마다 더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미와 잡티를 가리기 위해서 비비크림 꼭 바르셔야 되겠죠. 제가 한번 비비크림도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도 이 비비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원래 피부가 좋았던 것처럼 홍조나 잡티도 완벽히 커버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윤기가 더해져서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지금 비비크림을 바른 손이 굉장히 깔끔하고 윤이 나 보입니다. 커버력은 물론이고요. 우수한 밀착력, 장시간 지속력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우수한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더 리셀 제품에 대해서 안내해드렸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시선을 사로잡는 여성은 바로 피부가 좋은 여성인 것 같습니다. 글로벌 S랜드의 프리미엄 코스메틱 브랜드 더 리셀과 함께 여러분의 피부를 아름답고 화사하게 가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